판상근입니다. 판상근은 여기 후두융기 봉합, 두판상근, 그 다음에 경추에 붙게 되면 이제 경판상근 이렇습니다. 예, 두부에 붙어서 이제 목을 움직이죠. 경추에 붙어서 목을 움직입니다. 그러니까 SCM은 머리에 붙어가지고 목을 움직이는 근육이고, 거기에 비하면 이제 두판상근도 거의 같은 이제 그 역할을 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두판상근은 뒤에서 목을 움직이고 두부에 붙어서 목을 움직이고, 그 다음에 SCM은 앞쪽으로 붙으면서 목을 움직이면서 그 머리 운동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카운터 파트너라고 할 수가 있어요. 뒤에서는 판상근, 앞에서는 SCM. 그 심부에는 견갑 거근, 밑으로는 사각근이 있습니다. 앞뒤를 감싸고 두부하고 연결되어 있는 승모근하고 합쳐서 목을 갖다가 바르게 유지하고 그 목을 움직이는데 큰 역할을 하는 근육들이다 라고 할 수 있어요. 판상근은 이 중에서 여기 제일 많이 튀어나온 흉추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hairline 쪽, 여기 이제 경추 1번으로 보게 되면 이 사이에 정 가운데쯤 되는 부위, 이게 이제 경추 3번 정도 되겠습니다. 3번 항인대서부터 붙어가지고 견갑골 하각이면 이제 견갑골 하각이면 이쯤 되겠는데 여기까지 연결되어 있는 근육이에요. 자, 여기서는 이제 만지면 palpate이 됩니다. 여기서는 palpate이 되지 않기 때문에 견갑골을 움직이거나 목을 움직여서 요 심부 근육을 풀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side lying 자세에서 마사지를 하게 되는 것이죠. 자, 먼저 이제 여기 그 항인대에 붙어 있는 근건 접합부를 갖다가 스트레칭하기 위해서는요, 이렇게 고개를 갖다 숙여야 됩니다. 하나, 둘, 셋. 자, 똑바로 숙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회전을 줍니다. 회전을 주게 되면 여기 극돌기에 붙은 근육과 횡돌기에 붙어 있는 그 판상근의 근건 접합부가 스트레칭이 됩니다. 자, 여기 경추 7번 정도를 중심으로 해서 이쪽으로 이제 압을 주게 되면 이쪽으로 이제 스트레칭이 일어나고요. 요 하부 근육은 딸려가지 않기 위해서 저항하면서 역시 스트레칭이 일어나게 됩니다. 근데 지금은 이제 이쪽 상부 쪽에 더 많이 포커스를 맞춰서 하는 것이고요. 이렇게 마디마디 분절 운동을 해야지 그 심부에 있는 근육, 경추 근육을 풀 수 있다는 거 잘 기억을 해 두십시오. 그냥 단순하게 마사지만 돼서는 이 심부에 있는 근육이 마사지가 잘 되지 않아서 일정 부분만 이렇게 효과를 볼 수 있다는 게 단점입니다. 자, 경추 상부는 이제 이렇게 굴곡과 회전을 주면서 스트레칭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게 하부 쪽 근육은 이렇게 해서 견갑골을 약간 이렇게 벌립니다. 견갑골을 벌리고 요 척추하고 견갑골 내측연 사이로 이제 지나가기 때문에 여기를 압박해야 되는데, 밑에는 이미 round shoulder가 돼서 스트레칭이 됐고요. 이쪽에서는 이렇게 압을 주면서 저항을 해서 이 공간이 넓적해졌어요. 이렇게 되면 이 압력에 판상근을 갖다가 압박할 수 있는 구조가 됩니다. 자, 여기서 흉곽을 갖다가 약간 이렇게 압을 줬다 뺐다 해서 흉곽을 이렇게 흉곽의 무브먼트를 강제시켜 보세요. 이렇게 되면 흉곽이 움직이면서 결국은 흉곽을 덮고 지나는 판상근이 이완되게 됩니다. 전완을 사용하거나 주두를 사용할 수 있는데 요 극돌기가 다치지 않도록 조심해야 됩니다. 극돌기가 다치게 되면 이게 뭐 육안으로 볼 수 있는 게 아니고요. 만성적으로 이제 이 상배부 통증을 일으키는 원인이 돼요. 그 원인이 여기 이제 약간의 스트레스성 골절, 골화 뭐 이런 것 때문에 생기는데, 그런 거라고 생기지 않고, 그런 거라고 생각하지 않고 다 무조건 근막 통증으로만 보는데, 이렇게 되면 시술을 해도 잘 낫지 않게 됩니다. 따라서 여기 극돌기의 손상이 일어나지 않도록 매우 조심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흉곽에 너무 무리하게 압을 줘서 또 이렇게 불필요하게 상이 생기지 않도록 적절한 압을 잘 구사를 하셔야 됩니다. 자, 이 하각을 기준으로 6번이기 때문에 약간 위서부터 시작을 해서 여기 제일 많이 튀어나온 흉추, 경추 7번까지만 이렇게 round shoulder 자세에서 마사지를 해주시면 되겠어요.